생각보다는 성벽의 높이가 좀 낮은 편입니다. 이제 이 문제점이 어떻게 표출되는지를 잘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북벽에서 서쪽 회각부로 바뀌는 지점입니다. 여기서부터 이제 여장 높이가 슬슬 안 맞아지죠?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높이 다시 맞추려면 예산이 추가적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일대는 이제 북벽에서 서벽으로 바뀌는 지점인데, 이 청도읍성 자체가 능선을 잘 활용하고 또 주변보다 지형이 좀 높아요. 이 점은 이제 충남 보령의 보령읍성이라든지 서천읍성, 한산읍성 등에서도 잘 나타나는 특징입니다. 이 일대는 이제 토지 보상이 거의 끝난 것 같아요. 보면은 지질로 봐선 여기도 아마 논밭으로 많이 쓰였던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이 성돌이 좀 예사롭진 않네요. 음, 나머지 여기 있는 성돌들은 대부분 유실된 것 같습니다. 보시면은 예, 이, 이 돌만 봐도 기계적으로 깎아낸 흔적이 많죠. 위로 갈수록 이제 옛 성돌들을 좀 재활용한 게 나오고 있습니다. 제가 근데 이 일대를 돌아보면서 인가들을 둘러본 결과 청도읍성의 성돌들이 이제 밭이라든지 둔덕, 그리고 논 경, 경작지의 경계석으로 잘 쓰이고 있었죠. 자, 이제 북서 회각부입니다. 음, 바로 저 앞에 서문인 무회루가 보입니다.